아. 자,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니까요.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해요. 그래서 각 에이이비와 <coughs> 각 이비씨가 삼십이 도로 같아요. 엇각. 그쵸? 그 다음에 각 에이이비와 각 에이비이도 같아요. 삼십이 도로. 삼각형 에이비이가 이등변 삼각형이거든요. 그쵸? 네. 어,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이 같다예요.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은 같다. 왜 그러냐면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면 수선을 하나 내리면 얘네들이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서 이렇게 같아요. 그쵸? 네. 그래서 우리가 얻는 결론, 여기 삼십이 도, 여기 삼십이 도, 여기 삼십이 도니까 각 에이비씨는 육십사 도. 그쵸? 근데 얘랑 얘랑 여기 연장선 하나 그을게요. T라고 놓으면 에이비와 씨디가 평행하니까 각 에이비씨와 각 디씨티는 동위각으로 같아요. 육십사 도. 그쵸? 따라서 각 디씨비는 백팔십 도에서 육십사 도 뺀 거죠. 백십육 도. 그죠? 여기가 육십사 도. 백십육 도가 되죠.